네, 안녕하세요. 스타 알려주는 블로거, 유튜버, 티스토리 뉴스 블로그 시론입니다. 소개가 좀 길었죠? 네, 소개가 길었는데, 제가 지금 그 블로거하고, 그리고 이제 그 유튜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유튜버는 뭐 운영하는 게 뭐 부끄럽다시피, 지금 잡설이 너무 길었는데, 이제 스타 얘기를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예, 저는 지금 블로그를 티스토리에서 시론이라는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고요. 지금 맵은 1대1 맵입니다. 1대1 맵이고 맵 이름은 블리츠라고 이제 5시와 1시, 1시 맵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프로토스고 상대방은 테란입니다. 이 블리츠 같은 경우는 이제 1대1 맵인데 그 좁은 통로하고 그 언덕배기가 엄청 많습니다. 때문에 이제 그 테란에게 좀 프로토스를 상대로는 테란에게 엄청 좀 유리한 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그 불리한 그런 점이 있지만 바로 가스러시를 가고 있죠. 불리한 점이 있지만 이제 최대한 테란의 진출을 느리게 하고 내가 할 걸 다 하자 해서 이제 고안한 빌드라기도 좀 부끄럽죠. 빌드라기보다 이제 언덕 포토러시를 좀 생각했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제 그 테란의 입구 쪽에 보면 그 언덕이 있습니다. 언덕. 여기다가 이제 pylon을 짓고, 여기다 pylon 짓으면 여기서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pylon을 짓고 포토 캐논을 깔고, 그리고 이제 언덕 아래 포토 캐논을 이용해서 올라와서 이제 포토 캐논을 이제 연이어가는, 그리고 이제 운이 좋으면은 다 부실 수도 있고, 뭐 운이 없으면 이제 테란이 또 이걸 막아내고 이제 진출을 하겠다. 그러면 저는 우선 그동안에 시간을 벌었기 때문에 이제 그동안에 어떤 그 팽팽한 어떤 그 어떤 그 테란의 어떤 물량 소모전도 있고, 이제 저도 그동안 돈을 모아서 이제 뭔가를 이제 만들어 가겠다. 뭐 이제 그런 이제 빌드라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제 지었습니다. 지금 테란이 입구로 나와 있기 때문에 아마 이게 보였을 겁니다. 봐가지고 이제 안 보이나? 내려오질 않네요. 지금 내려오는군요. 이제 마린을 갖춰서 내려왔습니다. 두 개하고 이제 이 정도면 이제 충분히 이제 포토 캐논을 막았다 할 수 있죠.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고 이제 돌아서 여기다가 또 이제 pylon을 지어가지고 일로 올라가면 어떻겠느냐. 이제 여기다 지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미니맵 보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이죠. 이렇게 이제 올라가면 어떻냐. 하지만 이제 그 얕은 수는 이제 또 테란에게 아마 이게 들키기 쉽죠. 예, 들켰습니다. 들켜가지고 이제 <laughs> 예, 이렇게 초반에 이제 시작됐습니다.
이렇게 포토 러쉬는 이제 실패로 이제 끝났다 볼 수 있죠. 이제 그럼 저는 정석대로 이제 이 가스 그 이후에 이제 그 파워 dragoon이라든지 이제 Dark Templar를 이제 준비할 수 있습니다. 보통 프로토스가 이제 처음 그 빠른 dragoon 아니면 이제 그 다크로서 이제 시간을 벌면서 확장을 이어가고 장기전, 중장기전 이렇게 이제 게임 이끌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조금 더 시간을 끌기 위해서 여기다 신경을 또 좀 주고, 테란이 이제 아무래도 제가 포토러시를 했다 하지만은 마린이 약하기 때문에 마린을 적어도 한 생마린이라 할지라도 한 10기 정도는 모아서 나오지 않겠나. 이제 그런 10기 정도 나올 타이밍을 맞춰가지고 또 이제 그 진출로 여기 이제 나와서 하는 이 진출로 입구를 또 포토로 막는 것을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마린이 어떤 타이밍 러쉬를 노리고 뭐 SCV 3기, 생마린 뭐 아니면은 좀 더 시간이 지체되어 가지고 이제 아까 제가 초반에 가스러시 했죠. 지체되어 가지고 이제 메딕을 갖춰 나온다? 뭐 그렇게 되면 이제 제가 또 여유롭게 포토로 또 막을 수 있는 문제고, 그리고 이제 탱크까지 갖춰 나온다? 가스러시를 당하고도 탱크를 갖춰 나온다? 또 다수의 마린을 뽑았는데 이제 포토캐논을 제압하기 위해서 마린도 좀 많이 뽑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탱크가 좀 늦을 겁니다. 그 타이밍에 이거를 퉁퉁 치고 이제 부시면서 내려오면은 저는 그때 이제 다크가 나오겠다. 다크로 이제 탱크를 좀 제압하겠다. 이제 그런 계획을 좀 잡고 있습니다. 예, 지금 다크를 저는 준비하고 있고요. 아둔이 올라갔죠. 여기에 게이트는 조금 더 다크를 이제 여기서 일찍 뽑아서 여기 테란 진영을 가겠다. 이제 그런 의도가 있습니다. 테란은 지금 안 나오는 걸 봐서는 이제 탱크를 갖춰서 나올 걸로 이제 충분히 예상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탱크가 갖춰서 나올 타이밍에 저는 이제 이 정도 됐으면 충분히 다크가 나옵니다. 다크가 나오기 때문에 다크로 또 시간을 벌고 그 다음에 확장을 가든지 물량으로 가든지 이제 그때 가서 보겠다. 이제 저는 그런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예. 그 초반에 포토캐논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뽑은 이제 그 다수 생마린과 탱크가 갖춰지면 이제 좀 빨리 내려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예, 아카이브가 이제 다 완성이 돼가고 있고요. 상당히 신중을 가하는 스타일이네요. 이게 그냥 내려와가지고 치면 되는데, 이 다크는 나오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제 뭐 탱크 시즈 모드 할 필요도 없죠. 그냥 그대로 빨리 내려와야 됩니다. 빨리. 이 테란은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때는 이 pylon만 부시고 그냥 바로 내려와야 됩니다. 이때는 시간을 지체해서는 안 돼요. 하지만 이제 깔끔하게 다 부시고 이제 나오는 걸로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원래라면은 pylon 부시자마자 바로 내려와야 됩니다. 바로 이제 이 한 방으로 어떻게 뭔가 이제 승부를 보겠다는 마음으로 신속하게 이제 내려와야지 이제 돼야 됐는데 이제 그러지 못한 점이 좀 이제 테란에게는 좀 아쉽게 보인다. 뭐 그런 점이 있습니다. Dark Templar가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 타이밍에 이제 테란이 Dark Templar와 이제 어깨를 부딪히면서 한번 봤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당장 한 일꾼 5마리로 지금 터렛을 쫙 깔아야 됩니다. 이 주변으로. 터렛을 쫙 깔아가지고 이 잠입하는 Dark Templar를 반드시 잡아내야지 이제 테란에겐 승산이 있다. 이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테란이 과연 본진을 어떻게 방어하고 있을지 이제 그 점도 좀 주목할 만한 대목이 되겠죠. 이제 한기는 잠입을 위해서 들어가고 있고 이 한기는 이 진출 병력을 막기 위해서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점이 테란이 탱크를 긴급하게 뽑았기 때문에 지금 메딕이 안 보이죠. 아, 메딕이 있구나. 그러면 이제 아카데미가 올라갔고 아카데미와 동시에 이제 스캔을 달았을 겁니다. 그럼 스캔이 이제 에너지가 한 많아봐야 한 100 정도 됩니다. 100이면 이제 두 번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당연히 써야겠죠. 스캔 쓰고. 그럼 본진에 쓸 스캔이 없단 말입니다. 따라서 이제 아까 어깨가 부딪혔을 때 여기에 터렛 밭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다크 한두 개 정도는 잡아내게끔 이제 그런 방어 체제가 좀 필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스캔을 뿌리죠. 저는 계속 다크를 뽑을 거기 때문에 이제 스캔이 이기냐 다크가 이기냐 이제 그런 이제 대결이 되겠죠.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본진에 쓸 스캔이 없습니다. 터렛도 지금 보니까 안 만들었죠. 엔지니어링 베이가 없고 터렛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엔지니어링 베이가 있어야 되는데 아직 안 올라갔군요. 예, 지금 본진이 썰리고 뭐 한 기를 막아본들 이미 진출하는 것은 다 죽죠. 여기에 쓸 스캔이 없습니다. 다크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네, 이렇게 게임은 이제 상당히 빠르고 쉽게 이제 마무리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의 페인은 어떤 테란의 어떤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사실 이 photo cannon rush를 무력화시키자마자 마린 5개라 할지라도 일단은 무조건 내려와야 돼요. 내려와가지고 프로토스가 뭐 하나 한번 마린 5개하고 부딪혀서 싸워야 됩니다. 싸우면서 이제 프로토스가 이 정도 규모네 하고 이제 거기에 따른 이제 그걸 갖춰야 되겠죠. 하지만 이제 이 테란의 어떤 페인이라고 한다면은 그런 photo cannon rush를 다 보고서 너 photo cannon rush 했구나. 나는 이제 다 막았어. 또 갖추고 내가 갈게. 기다려. 이제 그렇게 하면은 이제 당연히 테란이 갖추고 내려올 거는 프로토스는 당연히 이제 알 수 있죠. 따라서 이제 프로토스로서는 당장에 아, 테란이 진출하면 나는 막을 게 없기 때문에 여기 아쉬운 대로 여기 photo cannon 진출로 쪽에 photo cannon은 충분히 이제 생각할 만한 이제 어떤 전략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테란이 이제 결국에는 여기서 시간을 먹고 여기서 이제 시간을 지체하고 시간을 먹고 해서 다크 템플러에 이제 완전 괴멸되는 어떤 그런 이제 게임 결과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테란은 상당히 그 타이밍 공격이 중요하고, 그리고 초반 프로토스가 어떤 이제 뭐 포토러시라든지 어떤 몰래 게이트 뭐 그런 이제 허튼 짓을 이제 발견하게 되면은 허튼 짓을 빨리 그 신속하게 정리를 하고 정리가 되는 대로 바로 있는 대로 바로 끌어모아서 프로토스로 이제 쳐들어가야 됩니다. 쳐들어가서 그게 꼭 실패하든 성공하든 그 쳐들어감으로 인해서 이제 프로토스가 뭘 하는지 볼 수 있고, 또 프로토스에게도 어떤 테란의 어떤 그런 이제 그 만만치 않다라는 어떤 그런 이제 매운맛을 보여주면서 이제 프로토스에게도 조금 긴장감을 좀 더 줄 수 있는 것이죠. 예, 여기 지금 포토들은 이제 타이밍에 맞춰서 이제 마린이 올 것 같아서 이렇게 깔은 거고요. 그리고 탱크가 여기서 시즈 모드를 하면은 이게 안 맞을 겁니다. 안 맞아가지고 이쯤에 시즈 모드 해야 되는데 이제 이쯤도 이제 상당히 시즈 모드가 좀 힘든 위치를 골랐죠. 하여튼 그런 것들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결론은 테란은 타이밍이다. 타이밍은 자신이 만들어가는 것이지 이렇게 활짝 열려 있지는 않다. 그래서 이제 때늦은 어떤 테란의 타이밍들이 이제 좀 아쉬운 그런 게임이라고 이제 정리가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오늘 스타크래프트 1대1 등급전에서의 어떤 테란과 프로토스 1대1 경기는 모두 이제 소개해 드렸습니다. 앞에 조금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이제 뭐 블로그도 하고 유튜브도 하는데, 이제 물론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지만 이제 제가 주 활약하는 곳은 이제 블로그입니다. 블로그 제 주소는 이제 그 더보기 하면은 이제 아래 보이시죠? 예, 거기 이제 블로그 주소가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1대1 스타크래프트 스타크래프트를 전문적으로 하는 이제 그런 블로그는 아니고요. 이제 실력도 안 되고, <laughs> 예, 이제 그냥 최근에 스타크래프트를 조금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영상을 좀, 나도 좀 하는 것 같은데, 이제 이런 이제 <laughs> 어떤 이제 좀 이제 초보를 갓 벗어난 어떤 그런 이제 마인드로 이제 좀 올려봤습니다. 스타크래프트 1:1, 예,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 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